아, 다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모냉번인데 얘로 온 이유는 <clears throat> 자, 지금 내일 33분까지인데 이거 몇 시간 안 남은 거거든요. 이걸 일단 다 털겠습니다. 불캔 영역에서 파밍 겸 경험치도 여기 뭐 나쁘지 않고, 나쁘지 않다까지지 엄청 좋다는 건 아닙니다. 불캔 쪽에서 파밍을 하는 이유는 제가 빨리빨리 잡을 수 있는 것 중에서 세 번째로 득템이 좋은데 경험치도 챙길 수 있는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드랍템으로는 귀행, 장공 시퍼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니스록 같은 거 상업이나 블루마린 같은 거 상업 나오면 좋죠. 득템은 기간틱 바이킹이나 바이킹이 제일 좋은데 거기는 경험치가 기대가 안 돼가지고 일단 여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나무꾼 하실 분 <laughs> 구합니다. 여기는 원래 위아래로 나눠서 보통 하는데 위에는 그 젠이 진짜 조금 나와요, 밑에 비해서. 그래서 나눠서 하는 게 효율적이긴 하죠. 아, 에이, 그 두더지가. 네. 경심은 그러면 만약에 있으려면 최소 레벨이어야 되는데 경심 할 거면 3인 파티 해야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대대 미는 거 보니까 아, 위에 한 명 세우려면 90 정도는 돼야 되는구나. 아이고, 90? 90 시프마스터 좀 힘들 수도 있는데 그 위에 혼자서 다 밀기에는. 자, 칼감자의 똥꼬쇼. 아, 이건 두 명 있어야겠다. <laughs> 야, 이건 두 명 있어야겠다. 이게 데미지의 숫자를 딱 보자마자 느꼈어요. 아, 이거 <laughs> 예, 그쵸 그쵸. 네. 이분은 제가 아는데요. 이분은 꾼으로 온 게 아니고 그냥 구경꾼으로 오셨습니다. <laughs> 아, 이것도 꾼이 많긴 하네요. 경심 구합니다. 그리고 듀파 경심이랑 레벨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뭐 아이스 스트라이크 안 쓰는 이유는 딱 봐도 체라가 더 좋아 보이죠? 예, 그 딱히 약점은 아니지만 아주 잘 밀고 있습니다. 지금 감자님이 빨리빨리 안 구하면 저분 지금 죽을지도 몰라요.
120부터는 어디서 사냥하셨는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여기서. <laughs> 예, 여기 아니면 전장하고 뭐 레드 와이번 솔플밖에 없는데 다양한 사냥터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마십시오. 메레는 생각보다 그렇게 다양한 사냥터가 있지 않습니다. 선생님 지금 어디서 사냥하셨는데요? 앞으로도 거기서 사냥하시면 됩니다. 지금 편한 거야. 나 때는 저기 시동이라고. 어?
날 불어전에서 꺼내주세요. 제발 구하세요.
아니 돌아가, 다시 돌아가. 아, 불어전 2층이죠. 선생님이 가야 할 곳은 불어전 1층입니다. 예. <laughs> 어딜 나가려고 해? 사실 나무꾼은 뭐 어떻게든 구할 수 있는데 경심이 조금 요즘 귀해가지고. 예. 91이라 아쉽네요. 선생님 91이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셔서 그냥 편하게 하시죠. 달려간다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45분 도착이라고요? 괜찮습니다. 천천히 빨리 오세요. <laughs> 이게 지금 위에가 한 분 계시니까 제니 이런데, 근데 제니 그래도 빠른데? 84 허미 배 타는 중이라고? 오케이, 나무꾼 구완 잘 아셔야 됩니다. 이거 2시간 반 이상 해야 됩니다. 네, 저 경쿠 다 써야 돼요. 아, 83 허밋, 아, 아주 좋죠. 체라 마스터예요, 여러분. 아, 이걸 말씀 안 드렸구나. 체라는 마스터입니다. 예, 뭐 스초러라고 블리자드 찍어도 되는데 그러면 제가 또 파티를 해야 된다는 말이니까 조용히 매용 찍겠습니다. 불어전 좌기사 뭐 한 번쯤은 하고 싶은데 스초도 해야 되고 또. 아, 그거 라면 먹는 것도 괜찮긴 한데 물약 다 쓰고 뭐 라면 사러 갔다 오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 자, 바이킹 가면 눈 깜빡하면 130이라고? 아, 한 이틀 잔 건가요?
<laughs> 그리고 저는 바이킹을 생각보다 그렇게 선호를 안 해요. 바이킹 개체수 진짜 끔찍하거든요. 막 층마다 많아봤자 3마리인데 그걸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는 게 너무 피로합니다. 바이킹하고 약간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좀 니스로 5상 뜨면 된다고요? 전 그것까지도 안 바라고 그냥 장공 한 번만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잠깐만, 아니 미션이 1시간이었어. 야, 허밋하고 priest 뭐하냐, 빨리 와라. <laughs> 아, 장공을 어차피 먹을 건데 저거 미리 그냥 누르자고요. 그것도 좋은 생각이고요. 방패 득템했다고? 이거 멀리서 보면 맹구 얼굴 같이 생겼거든요. 아이고, 도시개구리님 반갑습니다. 자, 도시개구리님 저기 위에 칼감자님이랑 상의하셔서 좌우 나눠주시고요. 이제 priest만 오면 된다. 자, 119 썬콜인데 4차하면 어때요? 4차 한 썬콜입니다. 네, 달라진 거 하나도 없어요. 그거 그 체라 3개 찍어봤자 아무 쓸데없고, 체라 아마 3개 찍거나 매용 3개 찍을 텐데, 예, 매용 3개 찍은 거만큼 세집니다. 아, 뭐 할 게 없어요 딱히. 지금 위에 굉장히 시끄럽네요. 이거 불캔 <laughs> 맞는 소리가 아마 허미분이 굉장히 시끄러울 것 같은데 한번 보러. <laughs> 이 두더지 새끼. 아, 정말 시끄럽습니다. 떠더더덕 떠더더덕 떠더덕. 자, 그리고 자, 람지홀링님, 네, 반갑습니다. 매달려 계시다가 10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간다. 찡그랑 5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람지홀링님 사이께로 오셨던 priest님이신데 모창맨과 모냉번 둘 다 같이 하고 계시네요. 칼감자님도 마찬가지고요. 5분 경험치 한번 재보고, 뭐 사실 뭐 경험치는 많이 못 받을 거야. 여러분, 제가 밑에서 잘 캐리할게요. 몹 진짜 많다. 아, 이런 짓은 no no. 진짜 쓰레기를 버리면 어떡하니. <laughs> 누가 뿌렸는지 봤다. 빨리 주워가라. <laughs> 그래 그래. 잠깐만, 이 사람 레벨이 낮아서. 아, <laughs> 씨, 어쩐지 내려오기 전에 iron body를 쓰더라. <laughs> 좀 봐줄까요? 귀여운 재롱이었네요. 왜 위에 계시지? 설마 힐 케어라고 계신가? 저건 좀 부럽네요. <laughs> 네, 힐 케어하고 계셨구나. 사실 저거 의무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아까 보니까 원래 내일 아침에 서버 점검을 한다고 텐시아가 공지를 했는데 서버 점검이 또 취소됐거든요. 아, 리플에 <laughs> 굉장한 혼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서버 점검을 하면 당연히 자리값이 떨어지는데 다시 자리값이 오를 그럴 거란 말이죠. 코인 조작 같네. <laughs> 눈치싸움 해야죠 뭐. 이래놓고 아, 아닙니다, 죄송하지만 예정대로 서버 점검하겠습니다, 이러면 개꿀잼. 8시에 한다고 했었는데요, 안 한다고 했었는데요, 다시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경험치가 30만 정도 나오네요, 5분에. 그러니까 경쿠를 안 먹으면 5분에 30만인 건데, 그러면 솔플 사냥터 중에선 제일 빠른데? 근데 솔플이 아니니까요. <laughs> 네, 위에 나무꾼이 있으면 여기가 제일 빠르다. 어쨌든 기간틱 바이킹보다 잘 먹어요. 아, 이게 쩔값을 받고 하는 거야? 이 형태가 썰값을 받고 하는 거라고? 이게 쩔이야 애초에. 근데? 저는 일단 기사 수준으로 센 건 또 아니어가지고 그냥 하겠습니다. 받는 것도 귀찮아요 또. 80만 정도 받는다고?
흠. <laughs> 아니야. 아, 샤프 있는 궁수가 비싸다고? 이제 뭐 제가 또 제값을 받을 수도 없고 레벨도 낮으니까 그냥 안 하겠습니다. 아, 썬콜 키울걸. 괜히 모창맨 보고 스피어맨 키웠네. 아니, 어떻게 모창맨을 보고 스피어맨 키울 생각을 해? 스피어맨 보고 스피어맨 키울 생각을 하는 거는 변태가 아닌가 싶네요. 근데 일단 아스보다 체라가 빠르긴 하다고 생각하는 게, 어쨌든 이게 일직선 전위로 날아가는 거여가지고 몹들 끌어오기도 좋고 딜 자체는 얘가 더 센데 상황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이걸 하겠습니다. 두더지 이거 없어지는 패치 좀 안 하나? 굉장히 거슬리고요. 두더지가 폰테일보다 세잖아. 이거 두더지는 맞지도 않고. 네. <laughs> 그 무시무시한 스턴을 저렇게 거는 걸. 아, 근데 파워 엘릭서가 꽤 잘 나온다 여기. 그 뭐 장국 못 먹으면 엘릭서라도 캐겠습니다. 아이고, 냉개가 라면을 줬어요. 이제 이러면 또 가드를 꺼도 되죠. 자, 라면을 먹으면 한 번 먹으면, 근데 한 번 먹을 때마다 이게 없어져가지고 금방 쓸 것 같긴 한데, 이거를 여기다가 두고 마나는 아마 안 달 거예요. 그 MP 이터 때문에. 뭐지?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다들 어디 등산 가셔요? 아이, 정말. <laughs> 뭐야, 뭐라는 거야? 어디 등산 가셔요? 김밥 좀 싸드릴까? 오이 챙기셨어. 아, 쉽지 않네요. 예. <laughs> 그러니까 아무리 사이버 공간이라고 해도 그게 사람이 반응이 없으면 <laughs> 그냥 가야 되는데. 왜냐면 아무도 대답을 하고 있지 않거든. 저 지금 채팅 못 칩니다. 저 지금 바빠요. 아, <laughs> 진짜 씨. 여기 알버프예요. 집념이 대단하신데? 이거 다들 대답하지 마. 그냥 언제까지 일어나 한번 보자. 아기는 없죠. 네. 그냥 결국 위에 앉으셨어요. 예. <laughs> 위에 그냥 앉으셨어요. 아니, 170 썬콜이 여기서 왜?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너무 정점에 올라가지고 이제 심심하신 거야. 고독함을 못 이기고 결국 정신이 나가신. 예. 넌 뭐야? <laughs> 야이씨, 신경 쓰여. 누구야? 어이, 아, 이것도 진짜. 저도 썬콜 나중에 레벨업하면 이렇게 되나요? 저도? 얼마 안 남음. 썬콜. 근데 이러고 나 채널 바꿀 줄 알았거든. 근데 위에 그냥 있어. <laughs> 슬슬 귀여워지기도 하는 것 같고 뭔가, 아, 이렇게 말려들면 안 되는데 말이죠. 야, 모사수다. <laughs> 근데 모사수 저거 뭔가 조금 빈 것 같지 않아요? 잠깐만, 닉네임이 근데 화끈한 보들이었어. <laughs> 어이 어이, 내 딸한테 뭐하는 짓이야. 이거 안경 써야 되지 않나? 아무튼 옛날 모사수 코디를, 예, 그대로. <laughs> 여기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지? 아, 진짜 노리고 왔으면서 이러는 거 너무 뻔뻔하고. 아이고, 이라샤이마세. <laughs> 야, 냉개야 그만 줘도 돼. 냉개야 그만 줘도 돼. 냉개가 나 500 깨질 때마다 주는 거 아니야? 이거 계속 500개를 유지해주는데? 이게 바로 세력이죠. 자, 저 기타템은 불캔에 무슨 털이지? 자, 이제 이런 거를 반응을 해주면 안 됩니다. 불캔에 무슨 털이긴. 심지어 그 털도 아님. 예, 그 불꽃이. <laughs> 냉개야, 라면 500개 깨졌다. 아이고, 저기 김포 전도사님이 주셨어요. 이라샤이마세. 냉개야, 너 졌어. <laughs> 이렇게 경쟁을 붙여서, 아이고, 냉개도 뿌려줬어요. <laughs> 자, 이렇게 경쟁을 붙여가지고 이득 보는 건 모아요 분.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와, 푸캔은 팥빙수도 뿌리네. 선생님, 이건 불캔입니다. <laughs> 아, 정말 어지러운 모아요 방송. 이제 이거 저분은 이제 주식하다가 이제 정신이 나가버린 거야. 이제 빨간색과 파란색을 구별하지 못하는 단계에 이르는 거죠. 왜냐면 비트코인 마이너스 10%인데 이제 반대로 보셔가지고 플러스 10%로 보시는 거죠. 이제 바로 불캔으로 음전해버리는. 아, 근데 이게 인기 사냥터여갖고 채변하다가 사람들이 많이 온다. 왜냐면 이게 그 사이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채변하다 온 사람이 별로 없었거든요. 아, 그 와중에 미니던전 말했다고 쓴 사람이 감자씨님이세요? 어이 어이, 쟤는 잘 밀고 있는 거냐고. <laughs> 여유컷이라고? 아, 이거 날먹 중이셨어요. 예. <laughs> 이거 <laughs> 스턴으로 이게 물약도 안 쓰시고, 예. 생각해보니까 사이길에서 레벨 80 아니었나? 저번 왜 지금 90이야? 망둥절 돌리셨나? 아, 망둥절 받으셨어요. 선생님을 배신자로 임명하겠습니다. 예. 혹시 위에 계신 분들 중에 조금 힘드시거나 그러면 쉬는 시간 좀 가질까요? 10초 내로 대답 안 하면 그냥 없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 표충, 아, 오케이. <laughs> 아니, 노동착취라니. 네, 이거는 공생입니다. 네, 저도 열심히 하고 있고, 네, 이거 서로 윈윈하는 관계입니다. 네, 좋습니다. 이 사람은 왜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아, 모알맨 잠수인가 봅니다. 네, 그렇다면 <clears throat> 디옷 알찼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laughs> 아, 내일 재입고 된다네. 자, 12개 더 받아야겠지. <laughs> 총총.